안녕하세요. ABLE English의 루카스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reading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첫 책으로 선정한 어, 책은 Hide and Seek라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숨바꼭질이라는 제목을 가진 책입니다. 어, 이 책은 무료로 배포되는 어, 책 중에 하나로 저작권이 없는 걸로 한번 어, 선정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첫 페이지, 한 페이지씩 우리가 공부를 할 텐데 한번 봅시다. 먼저 내용 파악부터 한번 해볼게요. James, his, his sister Sally, and Mark. 세 명이네요. James, his sister Sally, Mark. 그러니까 제임스랑 셀리랑 마크랑 their B F F, best friend forever. 아주 베프다. 걔네 셋이 베프인데 어, were bored. 심심했다. 그럼 원래 문장은 그냥 they were bored라고 하면 되죠. 걔네들은 심심했습니다. They were bored 이렇게. 그럼 나는 심심하다 그러면 I am bored가 되겠죠. I am bored. 너 심심하니? 그러면 are you bored가 되겠죠. 이렇게 그냥 읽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 문장들을 보면서 나는 이 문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같이 보면서 몇 가지 문장으로 활용해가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y had played. 이게 이제 시제가 조금 어려운데 그냥 놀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They had played. They had played. 놀았다. All day. 하루 종일 놀았다. But now, 그런데 지금 uh, but now that it was dark. 지금 굉장히 어두워요. And difficult to see. 어둡고 시야가 안 나온다라는 거죠. 보기 어렵다 이런 것이죠. They had nothing to do. 그리고 걔네들이 할 게 없었어요. 왜냐면 너무 어두우니까 뭐 축구를 하려고 해도 너무 어두워요. 뭐 이런 것이죠. 여기서는 얘네들이 뭘 하냐? They couldn't play soccer. 축구를 할 수 없었었어요. They couldn't play soccer. 그럼 play soccer이 하나의 동사 덩어리네요. 그럼 나는 축구를 합니다 하면 I play socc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걸 현재 진행 시제로 바꾸면은 I am playing soccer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현재 시제로 쓰면은 I play soccer, 현재 진행 시제는 I am playing soccer. 그러면 나는 축구를 못했었어요. 그럼 I couldn't play soccer 이렇게 할 수 있겠죠. couldn't를 살짝 조동사로 썼네요. Because they couldn't see the ball. 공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이때는 어떤 특정한 공이기 때문에, 축구공, 특정 공이기 때문에 the를 썼네요. 그러면 걔네들은 나를 볼 수 없었다. 그럼 어떻게 해요? They couldn't see me 하면 되겠죠? 어두워서 날 보지 못했어요. They couldn't see me 하면 되겠죠. 그럼 난 널 못 봤다. 그럼 뭐야? I couldn't see you 이렇게 할 수 있겠죠. They didn't want to go inside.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실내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want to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want to는 뒤에 to 동사를 가져오죠. 그래서 원래 문장이 they didn't want to go inside가 돼 있으면 나는 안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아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살짝 바꿔서 I don't로 하면 되겠죠. 난 들어가고 싶지 않아. I don't want to go inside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는 바깥에 나가고 싶지 않아. 그럼 뭐야? I don't want to go outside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문장 형태를 reading으로 읽고 그 다음에 내 문장으로 바꿔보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reading을 해나갈 겁니다, 우리는. 그러면 want는 뒤에 to 동사를 가져온다. 그럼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거 play soccer 하면은 축구하다죠. 그럼 나는 축구하고 싶지 않아. 그럼 뭐예요? I don't want to play soccer 이렇게 합쳐보는 거예요. 그럼 난 축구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reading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점점 늘어나가는 것이죠. 그럼 나는 축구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I want to play soccer 할 수 있겠죠. 그럼 너 축구하고 싶니? Do you want to play soccer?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누가 축구하고 싶니? 이렇게 주어를 물어볼 때는 I를 who로 바꾸면 돼요. who 이렇게. 그 다음에 주어가 who일 때는 동사를 어, s를 붙여주는 거예요. 일반 현재 시제일 때는 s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who wants to play soccer 이렇게 합니다. 그럼 누가 축구하고 싶어? 그럼 제가요. 그럼 뭐예요? I do. 그 여자가요. She does. 우리가요. We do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대답할 때는 현재 시제 일반 동사는 do나 does로 대답해 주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한번 응용해봤고 그 다음에 They didn't want to go inside and play a game. 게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안에 들어가서. Because it was a beautiful springtime night. 아주 봄, 어, 봄 시간대에 아주 예쁜 그런 밤 시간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봄에는 밤에 막 이렇게 엄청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놀기 딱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했네요. It was a beautiful spring night. 이렇게 됐네요. Beautiful springtime night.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문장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이런 것들은 그냥 하나 그냥, 그냥 가져가세요. 넘어서 And they liked being outside. 밖에 있는 게 좋아요 이거죠. 이때 being이 쓰였는데 being이 왜 쓰였냐면 나는 밖에 있습니다. 그러면 I am outsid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걔네들은 밖에 있습니다. 그러면요. They are outsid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Outside. 이때 밖에라는 말은 outside죠. 근데 밖에 있다라는 동사를 쓸 때는 be outside가 되는 거예요. 그때 like 다음에는 ing로 being을 넣는 거죠. 그래서 I like, 나는 좋아합니다. Being outside. 나는 밖에 있는 걸 좋아해요. 이런 말이 되겠죠. I like being outside. 그러면 그러면 아까 우리가 어, 봤을 때 여기서 나는 너랑 같이 있다 이렇게 말하면 I am with you 할 수 있죠. 그러면 너랑 같이 할 때는 with you. 있다 하면은 be with you가 되겠죠. 그럼 나는 좋아한다 I like 너랑 같이 있는 것을 being with you. 이렇게 문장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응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being이 나올 때마다 많은 학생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 어, be동사도 동사기 때문에 동사 취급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늦었다 그러면요. I am late죠. I am late. 그럼 미안해. 그럼 I am sorry 한 다음에 for 이렇게 쓸 수 있어요. For 다음에 ing 넣어주는 건요. 그래서 being lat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난 늦어서 미안해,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걔네들은 밖에 있는 걸 좋아합니다. They like being outside.
그럼 밖에 있는 걸 좋아했었다. 이거 과거 시제니까 liked 하면 되겠죠. 그럼 나는 안에 있는 걸 좋아합니다. I like being inside. 이렇게 할 수 있죠. 오케이. 이렇게 어, being을 한번 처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they liked being outside. 걔네들은 밖에 있는 걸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Especially after having to. Have to 하면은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반드시 해야 하는 상황 이후에. 근데 뭘 반드시 해야 돼요? Play inside. 안에서만 놀았어야 됐었어요. All winter long. 긴 우리 음, 겨울 동안. 긴 겨울 동안 계속 안에서만 놀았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밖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겠죠. 어, 겨울 동안 밖에 못 있었으니까 밖에 있을 때 너무 좋겠죠. 그래서 안에 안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럼 지금 상황이 너무너무 어두워졌는데 밖에서 계속 놀고 싶은데 어, 들어가긴 좀 그렇다. 그래서 they didn't know, they just didn't know, 몰랐었어요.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그러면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뭐예요? I don't know what to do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너 뭘 해야 될지 아니? Do you know what to do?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여자는 뭘 해야 될지 알아. She knows what to do. 이렇게 될 수 있겠죠. She knows what to do. 그러면 걔네들은 그냥 몰랐었어요. They just didn't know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몰랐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it was a little too early. A little 하면 약간, too 하면은 너무, 아, 너무 이른 건 아닌데 약간 늦, 늦었다. 아, 너, 나 약간 일렀다 이거죠. 일렀다. For them to go home. 집에 가기에는 꽤나 조금은 이른 시간이었다. 어, 이런 느낌이었죠. 그래서 완전 이른 건 아닌데 좀 이른 시간이어서 어, 집에 가기에는 조금 좀 아쉬운 느낌인 것이죠. 계속 놀고 싶고. 그러면 이거를 원래 문장은 it was가 아니라 is, a little도 빼버려요. too도 빼버려요. 이런 살 붙은 것들은 다 빼버리는 겁니다. 그럼 it is early for them to go home 이게 되겠죠. 그러면 걔네들이 집에 가기에는 이르다, 이르다 이런 말이죠. 그럼 이게 사실은 가주어 진주어 문장인데 이런 문법적인 설명은 좀 나중에 하고 나중에 하고 그냥 이걸 패턴으로 바꿔서 한번 연습해 보는 것이요. 그러면 it is early for them to play soccer. 아까 했던 거죠. 그럼 뭐요? 걔네들이 축구하기에는 이른 시간이다. 축구하기엔 이른 시간이다. 이런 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it is 음, 뭐 할까요? late? 늦었다? 늦은 시간이다? 그러면 for them 늦었어요. 걔네들 하기에는 to say sorry. 무슨 말이에요? 걔네들이 사과하기에는 이미 늦어버렸다. 사과하기엔 늦었어. 이런 말이 되겠죠. 또 it is easy. 쉬워요. For them to play soccer.
그럼 걔네들이 축구하는 것은 쉽다 이거죠. 그럼 걔네들이 영어로 말하는 것은 쉽다. 그럼 it is easy for them to speak English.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일어난다. 아침에 우리 일어난다 하면 뭐예요? Wake up이죠. Wake up. 그러면 그건 쉬워요. It is easy, easy for me to wake up. 이, 아침에 일어나는 것은 나한테는 쉽다. 이런 말이죠. 그럼 early 하면 뭐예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은 나한테 쉬운 일이다. 뭐 어려운 일이다. 힘든 일이다. 그럼 뭐예요? It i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이렇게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본적인 문장을 보고 여러 가지 문장으로 내가 확장시켜서 영어 문장을 영작해보는 거죠. 어, 이게 영어 영작해보면서 영어 실력 늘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 guess I will just go home. 아, 나 그냥 집에 갈라고. 이런 말이죠. 이런 것들은 되게 그냥 외워가지고 써보시면 참 좋아요. 아, 나 집에 갈라고. I guess I'll just go home. 집에 갈라고. Mark said. 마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In a sad voice. 아주 좀 슬픈 목소리로 할 때 목소리의 형태를 in으로 표현했네요. In a sad voice. 아, come on. 아, 왜 그래? 이런 느낌이죠. Replied James. 제임스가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대답하고 응답했어요. We still have time for another game of, of something. 그러니까 어떤 다른 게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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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늦지 않았어. 조금만 더 하자. 조금만 더 놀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we still have time for something. 그러면 time이라는 것은 for이랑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still도 빼버려요. We still 빼고 have time. 우리는 시간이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끝났죠. 그 다음에 for를 붙여주는 거예요. For. 그러면 for something. 뭔가를 할 시간이 있다 이거죠. 이 something에다가 다른 걸 넣어버려요. We have time for the homework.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그 숙제를 할 시간이 있는 것이죠. We have time for 음, 뭐가 있을까요? The housework? Housework? 그러면 집안일을 할 시간이 있다. We have time for lunch. 우리는 점심 먹을 시간이 있어요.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time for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Time for. 많이 써보세요. 그 다음에 then Sally said. 셀리가 그리고 셀리가 말했어요. I have an idea. 내가 어, 그 아이디어가 있어. 내가 생각이 있어. I have an idea. 주어 동사 목적어네요. Let's play hide and seek. 우리 숨바꼭질하자. 그렇죠. 숨바꼭질은 아주 어두울 때도 좀 할 수 있는. 왜냐면 어두우니까 더 잘 안 보이니까 스릴 넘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숨바꼭질하자. 어, 이렇게 제안을 했네요. 그러면 let 다음에는 동사가 원형이 오는 것이죠. 원래는 let us를 줄인 거예요. Let's가. 그래서 let us 동사 원형. 원래 let이라는 것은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거든요. 우리 let it go 아시죠? Let it go. 그래서 let it goes가 아니라 go가 왔잖아요. 또 let it be 아시죠? Let it be. 비동사 동사 원형 be. 이런 것처럼 let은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어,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러면 let me know 하면 뭐예요? Let me know.
Let me know. 그러면 내가, me가 know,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알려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어. Let me know, let me go 하면 뭐예요? 날 보내주세요. 날 잡지 마. 날 보내줘. 날 보내줘. 그러면 let us 하면 우리를 하게 허락하자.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하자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let's가 되는 겁니다. Let's. 그럼 let's go 하면은 가자. Let's go home. 집에 가자. 그러면 let's play. 그럼 놀자. Let's play hide and seek. 그러면 숨바꼭질을 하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영어 공부하자. 그러면 뭐예요? Let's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 어, 계속 확장해서 여러 가지 말로 바꿔볼 수 있겠죠. 아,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페이지씩만, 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까요. 하루에 한 페이지씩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문장을 바꿔보는 영상을 계속해서 한번 어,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거는 처음 해봐요. 같이 제가 공부할 때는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같이 나누려고 하는 거니까 어, 이렇게 한번 같이 재미로 어, 같이 책도 읽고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